안녕하세요. 저는 제십구 기 오렌지 샌디에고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청년분과 위원장을 맡고 있는 김정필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야외에 나와서 아침에 이 오랜만에 평화통일자문회의 그 웹사이트에서 여러 가지 기사를 보고 있는데 어, 새로운 기사들이 많이 올라와 있네요. 제가 오늘 브이로그를 찍기로 했습니다. 저를 한번 잘 지켜봐 주십시오. 자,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미국에 온 지 이제 이십 년 됐고요. 어, 현재는 부동산 비즈니스를 하고 있습니다. 평화통일자문위원회는 이제 제가 십팔 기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현재, 어, 십구 기째, 지금 사 년째 지금 활동을 하고 있고요. 어, 저는 사실 이 평화통일자문위원회는 크게 관심이 없었어요. 그런데 제가 사 년 전에 시민권을 따면서 아, 그때 나의 정체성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하는 시간을 가졌거든요. 그 영주권에서 시민권으로 바뀔 때 굉장히 기분이 좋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기분이 이렇게 썩 좋지 않더라고요. 왜냐하면 저는 한국 사람인데 국적은 미국 사람이라고 얘기하니까 어, 제 자신이 정말 이게 미국 사람인 건지 아니면 한국 사람인 건지 좀 혼동하는 그런 좀 시간이었고요. 그래서 아, 내가 좀 애국심을 좀 더 갖는 어떠한 방법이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아, 평화통일자문위원회에 들어가면 조금 더 제가 그런 생각들을 더 잘 만들어 나가지 않을까, 또 외국에서 살면서 한국에 대한 애국심을 조금 더 키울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마음에서 제가 민주평화통일자문위원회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제가 현재 지금 청년분과 위원장을 맡고 있거든요. 그런데 생각보다 여기에 있는 친구들이 이 한반도의 통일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요. 뭐 저도 그랬지만, 그래서 이 젊은 친구들한테 한반도의 통일에 대해서 좀 알려주고 정말 왜 이것들이 필요한 건지 잘 좀 일깨워주고 싶은 마음도 있고요. 또 두 번째는 이 친구들이 다 한국인의 피가 다 흐르고 있잖아요. 그래서 정말 한국인으로서의 긍지를 느낄 수 있는, 또 한국인으로서의 정말 애국심을 가질, 가질 수 있는 그런 활동들을 좀 이렇게 많이 만들어 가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와, 오늘 엄청 바쁘네요. 제 개인 일도 봐야 되고 인터뷰도 해야 되고 행사도 있고, 일단 먼저 제 개인 일 좀 빨리 보고 여러분들 다시 만나겠습니다. 좀 이따 봐요. 특별한 손님을 만나러 갑니다. 여러분 궁금하시죠? 저를 따라 보십시오.
어, 제가 오늘은 특별히 그 일본 분과 어, 인터뷰를 하면서 한반도의 평화 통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물어보려고 오늘 특별한 게스트를 한번 모셨습니다. 먼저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はい、はじめまして。私はキム・ミナと申します。私は日本から来ました。
어, 혹시 한반도가 아직 평화 통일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데 그런 내용은 알고 계시나요?
はい、そうですね。よく知っています。
혹시 개인적으로 한반도의 평화 통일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거나 아니면 뭐 관련 기사 같은 걸 좀 들어보신 적은 있나요?
あー、そうですね。うーん、日本では北朝鮮とはちょっと問題がありまして、あの、いつもニュースからあの北朝鮮のことについてはよく聞いてて分かっています。そして、あの、その状況、あの、韓国と北朝鮮のその状況についてはよく知ってますよね。
그 한반도의 평화 통일이 어떤 식으로 됐으면 일본인들께도 좀 도움이 될까요?
うーん、それはちょっと難しいと思います。あの、韓国とあと北朝鮮のその立場があのそれぞれ違うので、多分それはあのどっちからちょっとやっていいかは、いいかのはよく私も知らないんですけれども、あの、今のところは韓国が統一統一をして、それをあの北朝鮮がちょっとついてくることはいいとは思いますけれどもね。
아니, 한국말을 할 줄 아세요? 그럼 여태까지 지금 <laughs> 제가 하는 말 다 번역해서 얘기할 필요가 없었네요.
네, 다 알아들어요.
어, 아, 그러면, <laughs> 그러면 혹시 한국말을 어떻게 아시게 되신 거예요?
한국말 좀 알아요. 저 자이니즈예요. 한국인이에요. 한국, 한국인이에요.
아, 그래요? 아, 그러면 한국에 대해서 더 많은 관심이 있으시겠네요.
はいはい. 그렇죠. 한국인이니까요.
아, 그러시구나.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어, 제가 완전히 반전이었는데, 마지막으로 정말 그, 그 한국인의 피가 섞여 계시는 우리 한국 분으로서 정말 그 한반도의 평화 통일을 위해서 간단하게 한마디 해주시죠.
음, 꼭, 어, 평화 통일 돼야 돼요. 깜빡대.
어, 제가 두 번째 인터뷰를 하기 위해서 지금 급하게 여기에 왔는데요. 어, 이번에 만날 분은 오바마 정부 때 장애인 특별정책위원을 담당하셨던 아주 특별한 분을 만나기 위해서 왔습니다. 자, 오늘 특별히 제가 정말 존경하는 우리 박동우 위원장님을 모셨습니다. 제가 그 인터뷰를 좀 부탁을 드렸거든요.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저도 감사드립니다. 케빈 김 위원장님.
오랫동안 정말 평통 자문위원을 하셨잖아요. 하시면서 느꼈던 보람이 좀 있으시다면 뭐 어떤 게 있을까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몇 가지를 추리자면은 이제 한국이 아이엠에프로 힘들었을 때 그럴 때 이 지역사회에 있는 어, 상공회의소나 또는 미 주류 도시에 연락을 해가지고 그분들을 많이 도움을 받아서 이 연방 하원에서 한국 아이엠에프를 지지하는 그런 결의안을 통과시켰을 때 큰 보람을 느꼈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한미 에프티에이 조기 인준 때 우리 지역의 어, 일곱 개의 도시로부터 그 지지 결의안을 받아냈어요. 그래서 그 지지 결의안을 받아냈다는 것은 결국은 연방 하원 의원들의 그 위치가 그 기반이 저희 지지를 어, 인정하는 거가 되거든요. 그래서 거기에서도 큰 보람을 느꼈고, 뭐 그런 그 큰 그런 이슈 때만이 아니고 우리 한인 커뮤니티 크고 작은 일이 있을 때, 그럴 때 우리 평통위원들이 앞장서서 우리 이 한국 동포 사회를 위한 일에 어, 일조를 많이 했죠.
자, 그러면 두 번째 우리 청년 자문위원들께 조언을 한마디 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제가 저 자신도 이제 처음 시작할 때는 청년 자문위원이었어요. 그래서 그때 느끼는 바로는 결국 주위에서 별로 그렇게 인정을 받지 못한다 하는 느낌이 갖고 있다 하더라도 이건 애국심을 가지고 우리가 대한민국 어, 그 뿌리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어, 역사를 정확히 알고 또 한국이 어떤 상황이라는 걸 알고 우리 부모님들에게 그런 걸 많이 들어서 그러면은 결국은 우리가 우리 한인 차세대들이 앞으로의 우리 리더가 되는데 그분들이 좀 더 뭐 뭐라고 그럴까요? 그 긍지를 가지고 일을 할 수 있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들면서, 첫째는 본인의 직장이라든지 본인의 가족이 가장 중요하고 거기서 조금 시간이 남는다면은 우리 평통이나 또는 지역사회를 위해서 봉사를 하면은 큰 보람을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도 배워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세 번째 질문인데요. 우리 해외에 거주한 정말 이 세들이 많잖아요. 이 친구들이 정말 한국을 전혀 모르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 우리 이런 친구들한테 한마디 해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예, 첫째는 그 한인 이 세들이 또는 삼 세, 사 세, 차세대들이 우리 대한민국하고 유대관계를 많이 맺을 수 있게끔 해야 되는 것들이 결국은 대한민국 정부하고 또 우리 평통 같은 평통기관입니다. 또는 또 지역사회 우리 한인 동포단체들이 중요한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이 세, 삼 세들에게 조국과의 연결을 맺어주는 그런 프로그램, 예를 들면 동포재단에서 하고 있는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걸 많이 더 홍보를 하고 또 이 학, 이 세, 삼 세들에게 우리 역사의식을 제대로 가르치시고 또 정체성, 우리 한인계라는 거, 또 자긍심을 많이 불어넣어주는 그런 프로그램을 많이 알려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특히 동포재단 같은 단체에서 우리가 모르는 많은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런 프로그램에 우리 이 세, 삼 세들이 적극 참여할 수 있도록 그 기회를 만들어주는 거가 우리 평통이나 동포 단체들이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진짜 그런 프로그램이 정말 우리 이 세들한테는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어, 위원장님, 네 번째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우리 평통 일 세대 분들이 계시고 또 저같이 이제 평통 이 세대들이 있는데 요 일 세대와 이 세대가 융화될 수 있는 뭐 방법이 없을까요?
굉장히 어려운 질문인데요. 정말 우리 그 평통뿐만 아니라 여러 동포단체들이 하나의 이게 큰 과제입니다. 제가 오래전부터 생각했던 것은 우리가 일 세대나 이 세대나 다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꼭 장점만을 생각을 한다면은 일 세는 일 세로서의 장점이 많이 있습니다. 또 이 세는 이 세로서의 장점이 이 주류사회하고 연대도 할 수 있고 영어권이고 그렇게 해서 우리 한인 커뮤니티를 대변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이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간에 장점만을 서로 잘 활용을 해서 그걸 조합을 한다면은 그렇게 하면은 우리 일 세대, 이 세대들이 같이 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음, 야, 촌철살인이시네요. 지금 장점만 모아서 야, 이거를 발전시켜 나간다. 어, 너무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위원장님께서 꼭 하고 싶은 말씀이 하나 있다고 <laughs> 얘기를 하셔가지고 한마디 하시죠.
예, 제가 오랫동안 그 한인 동포사회에서 일을 하면서 느낀 점은 특히 평통에서 오랫동안 일하면서 느낀 것은 우리 차세대, 이 세대를 위한 그 표창장이라든지 그 이 세대들의 그 고생하고 노력하는 또 미 주류사회에 연대를 하는 그런 일을 하는 거에 비해서 인정하는 그런 표창장이나 또는 이 훈포상 같은 게 전혀 없습니다. 이렇게 제가 본 적이 없어요. 에, 이 한인 커뮤니티에서 모든 상을 줄 때 보면은 거의 대부분이 우리 일 세대, 그 중에서도 아주 연세가 많으신 분들, 근데 저 자신은 그 삼십 세, 삼십 세, 사십 세에 있는 우리 한인 이 세대들에게도 그들의 공을 봐서 어느 정도 일을 했는가에 따라서 그분들을 인정해주는 그런 상이 제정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옛말에 집안에서 이쁨 받고 귀염받는 아이가 밖에 나가서도 활동을 잘한다고 합니다. 우리들은 이제껏 우리 이 세, 사 세대들에게 우리 단체로서 해준 게 없어요.
많은 행사를 할 때마다 정말 이 세, 삼 세들이 큰 역할을 하는데 그에 비해서 그걸 인정해주고 그 정말 일을 잘한다고 이렇게 격려해주는 차원에서의 아무런 그런 대가가 없기 때문에 저는 그런 그 상이 꼭 필요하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아, 너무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어, 저도 짧은 시간이었지만 정말 아주 귀한 말씀 또 잘 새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아, 굉장히 더운 날씨인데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제가 오늘은 어, 저희 평화통일자문위원회에서 골든벨 행사를 합니다. 이것도 못 맞추면 진짜 죄송한 얘기지만 나는 오늘 진짜 지킬 겁도 없다 이런 거거든요. 자, 일반인분들 정답이 정답이 준비됐나요? 오, 엉덩이 아프죠? 네, 엉덩이 아프죠? 엉덩이 아프면 진짜 일어나셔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아, 자, 내가 정말 급하게 화장실을 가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참고 계세요. 아셨죠? 금방 끝나요. 정답은 X.
The answer, write the correct term in the parentheses.
X. 이천칠 년 이 차 정상 투.
The answer is two.
이 번이었어요. 이 번. 아침부터 저녁까지 정말 쉼 없이 달려온 것 같아요. 오전에 일과 보고 오후에 인터뷰하고 또 골든벨 행사까지. 여러분 어떻게 제 하루의 브이로그 즐겁게 보셨습니까? 다음에 좋은 기회에 또 찾아뵐 것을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십구 기 오렌지 샌디에고 민주평화통일자문위원회 여러 위원님들이 한 목소리로 만든 영상이 있거든요. 그걸 보시면서 저희 브이로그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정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십구 기 오렌지
샌디에고 평화통일 자문위원회는 한반도의
한반도의 한반도의 평화통일을 평화통일을 염원합니다.
평화통일을 염원합니다. 화이팅!
파이팅!
제십구 기 오렌지 샌디에고 민주평화통일자문위원회는 한반도의 평화통일을 염원합니다.